안녕하십니까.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세상 사는 얘기입니다. 오늘 중국 트럼프 영향에 대만 국방비 내년 사상 최대치로 늘린다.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중국도 문제지만 트럼프도 문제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2024년 8월 22일 머니투데이 김재현 전문위원회 기사입니다. 중국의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서 대만이 8년 연속 국방비를 늘리면서 내년 국방비가 사상 최대치를 경신할 전망이라고 22일 블룸버그 통신이 보도를 했습니다. 대만 행정원이 제출한 2025년도 예산안에 따르면 대만은 내년 국방비를 7.7% 증가한 6,470억 대만 달러, 한화로 27조 원으로 확충할 계획입니다. 내년 대만 국내 총생산 GDP가 전망치 2.45%에 달하는 규모입니다. 대만 중국으로부터 위협이 중대되자 국방비 지출을 계속해서 늘리고 있습니다. 대만 국방 예산은 2017년 3,557억 대만 달러에서 2024년 6,070억 대만 달러로 70.6%를 증가했습니다. 중국은 대만을 자국 영토의 일부로 간주하고 있으며 필요할 경우 무력을 사용해서라도 양안, 그러니까 중국과 대만을 통일하겠다고 공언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시진핑 중국 국가 주석이 대만에 대한 군사적 외교적 압력을 부쩍 늘리면서 중국이 대만을 무력 침공할 수 있다는 우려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시진핑 주석은 2027년까지 대만 침공을 위한 준비를 마치라고 인민해방군에 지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대만 역시 자국 안보에 대한 의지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지난 7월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이 블룸버그 비즈니스 위크와 인터뷰에서 미국이 중국의 군사 위협으로부터 대만을 방어하는 데 대한 대만이 돈을 내야 한다고 말하자 쭈룽타이 대만 행정원장은 국방비 증대와 징병제 확대에 나서고 있다고 언론을 통해서 밝혔습니다. 내년도 국방예산은 지난 5월 라이칭더 대만 총통이 취임한 이후 첫 번째로 제출하는 예산안으로 친중 성향의 국민당 등 야당이 소폭 우세를 점하고 있는 입법원에서 승인을 받아야만 합니다. 라이칭더 총통은 친미 독립 성향인 민주진보당 소속입니다. 한편 대만은 앞서 차세대 전투기 구매를 위해서 2026년까지 7년에 걸쳐 사용할 2472억 대만 달러, 약 한화로 10조 3,300억 원의 특별 예산을 편성했으며 내년 국방비에는 이 예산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차세대 전투기는 미국으로부터 공급받으며 소프트웨어 개발 차질로 인도가 지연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대만의 국방비 지출 증가가 지속될 수 있을지는 불확실합니다. 지난 몇 년간 국방비 증가에 국채로 재원을 조달한 특별 예산의 영향이 컸기 때문입니다. 대만 침강대학의 국제관계학 교수 제풍은 2026년 이후에 현재 국방비 지출이 지속될지는 어려울 것이라고 했습니다. 역시 중국과 트럼프가 많은 영향을 끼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